이제 Map 컬렉션을 생성할 때 사용하는 Map 인터페이스의 구현 클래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ashMap을 볼게요. HashMap은 대표적인 Map 컬렉션인데요. Map 컬렉션이 필요할 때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HashMap의 특징은 키로 사용할 객체가 Map의 특성으로 인해서 키는 동등객체가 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HashMap은 동등객체를 판단하는 조건으로 hashCode와 equals를 이용을 합니다. 이전에 HashSet에서 동등객체를 판단할 때 사용했던 방법과 동일한데요. 동일한 키인지 아닌지 판단을 할 때 이 HashMap은 키로 저장되는 객체의 hashCode method의 리턴 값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기존의 Map 컬렉션에 저장되어 있는 엔트리에서 같은 hash code를 가지고 있는 키를 찾습니다. 만약에 키가 없으면 다른 키로 인식을 하고 새로운 엔트리에 키를 저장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기존 엔트리에서 같은 hash code를 찾게 되면은 그 다음으로 equals method를 이용을 해서 새로 저장하는 키 객체와 엔트리가 갖고 있는 키 객체를 비교를 합니다. equals method의 리턴 값이 false면 다른 키로 판단을 하고 새로운 엔트리에 키를 저장하지만 equals method가 true를 리턴하면 같은 키로 생각을 해서 새로운 엔트리를 만들지 않습니다. 대신에 value 값만 새로운 값으로 대체를 합니다. HashMap 객체를 생성하려면 키 값과 값 타입을 타입 파라미터로 주고 기본 생성자를 호출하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먼저 Map 인터페이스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고 키로 사용할 타입과 value로 사용할 타입을 꺽쇠 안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new 연산자로 HashMap의 기본 생성자를 호출을 해서 Map 컬렉션 객체를 생성하는데요. HashMap도 generic 타입이기 때문에 꺽쇠 안에 키로 사용할 타입과 값으로 사용할 타입을 기술을 해야 됩니다. Map 변수를 선언할 때 사용한 이 타입을 그대로 여기에 기술하면 됩니다. 이 타입과 이 타입이 동일하다면 빈 꺽쇠를 작성해도 됩니다. 이 코드는 키로 string을 사용을 하고 값으로 integer를 사용할 경우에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Map 인터페이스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고 여기에 HashMap 객체를 생성을 해서 대입을 하고 있죠.
이 앞에 타입과 뒤에 타입이 동일할 경우에는 HashMap 쪽에 빈 꺽쇠를 이렇게 작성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예제는 이름을 키로 점수를 값으로 저장하는 HashMap을 사용해 보는 거예요. exam 공육에서 HashMap example 점 자바인데요. 메인 method에서 이와 같이 Map 인터페이스로 변수를 선언하고 여기에 HashMap 객체를 생성을 해서 대입을 하고 있습니다. 키로 string이고 값으로 integer인데요. 학생의 이름은 string이고 점수는 정수기 때문에 이와 같이 integer로 주었습니다. HashMap 객체를 생성할 때 이 앞에 준 키와 값 타입을 동일하게 기술해야 되는데 이 타입을 생략을 해도 된다고 했죠. 십사 라인부터 십칠 라인은 새로운 엔트리를 생성하는 코드입니다. put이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키와 값을 주게 되면은 새로운 엔트리가 map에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된 총 엔트리 수를 출력하기 위해서 size라는 method를 이용을 했습니다. 자, 저장을 하고 자, 실행을 해보면 총 엔트리 수는 삼이 나왔습니다. 좀 이상하죠? 분명히 put method는 네 번 호출을 했는데 실제 저장된 엔트리 수는 삼이에요. 자, 그 이유를 보니까 두 번째에 저장한 키와 네 번째에 저장한 키가 똑같이 홍길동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HashMap은 키가 동등객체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 hashCode와 equals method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동일한 문자일 경우에는 hashCode 값이 같기 때문에 동등객체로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엔트리를 만들지 않고요. 값만 업데이트를 합니다. 이십일 라인은 get method를 이용을 해서 키 객체를 주게 되면은 이 키를 갖고 있는 엔트리에 값이 리턴이 됩니다. 그래서 홍길동이라는 키를 주고 값을 읽게 되면은 이와 같이 구십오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십오 라인부터 삼십일 라인은 HashMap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키들을 가지고 와서 그 키로 저장되어 있는 값을 얻어내고 출력하는 코드입니다. Map이 제공해주는 method 중에서 keyset이라는 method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keyset은 map 컬렉션 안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엔트리의 키들만 뽑아내어서 set으로 묶고 그 set을 리턴을 합니다. set 변수를 선언을 할 때 이와 같이 꺽쇠 안에는 키의 타입을 넣어주는데요. Map 컬렉션에서 키의 타입은 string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string이 됩니다. 자, set 컬렉션에서 하나씩 하나씩 가져오기 위해서 반복자를 얻어내는데요. 이때 iterate라는 method를 호출해 줍니다. iterate를 호출하게 되면 반복자인 iterator 객체가 얻어지는데요. 이것을 이 변수에 대입을 했습니다. set을 통해서 가져오는 것은 string인 키 객체이기 때문에 역시 여기도 string으로 작성을 해야 합니다. 이제 while문 안에서 반복자의 hasNext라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 가져올 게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가져올 게 있다 그러면 while 블록을 실행하는데 하나를 가져와가 next method입니다. 그래서 next method를 호출해서 하나의 키를 얻게 되고 이 키를 가지고 map 컬렉션에서 get method를 이용해서 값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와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실행된 결과는 이와 같이 출력이 됩니다. 삼십오 라인은 map 컬렉션 안에서 주어진 키와 동일한 키를 갖고 있는 엔트리를 삭제하는 코드입니다. 삭제를 하고 나서 map 컬렉션의 엔트리 수를 출력을 해 본 건데요. 자, 이와 같이 총 엔트리 수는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 이 엔트리와 이 엔트리와 이 엔트리가 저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것을 지웠으니까 하나, 둘이 되는 거죠. 삼십구 라인에서 사십육 라인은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이십오 라인에서 삼십일 라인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코드입니다. 여기에서는 반복을 할 때 entry set을 이용을 한 거예요. 자, map 컬렉션이 갖고 있는 entry set method를 이용을 해서 map 컬렉션 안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엔트리를 set에 묶어서 그 set을 리턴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et 인터페이스로 변수를 선언할 때 이 자리에 들어가는 타입은 entry type, 즉 map 점 entry라고 작성을 하고 키와 값 타입의 클래스를 지정을 해줍니다. set 인터페이스에 iterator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반복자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반복자 역시 이거와 동일한 타입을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While문에서 반복자의 hasNext 메소드를 이용해서 가져올 게 있는지를 조사를 하고 가져올 게 있으면 next 해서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 가져오는 것이 entry 객체죠. 그래서 이 entry 객체에서 getKey, getValue라는 메소드를 이용을 해서 키와 value를 얻어냅니다. 그리고 키와 value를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실행 결과는 이와 같이 나옵니다. 오십구는 Map 컬렉션 안에 있는 모든 엔트리를 삭제하기 위해서 clear라고 하는 메소드를 호출했습니다. clear 메소드를 호출하고 나서 size 메소드를 호출해서 저장된 엔트리 수를 확인해 보면 당연히 영이겠죠. 두 번째 예제는 키 객체를 우리가 선언한 클래스로 사용을 해 볼 겁니다. 키로 사용할 클래스는 hashCode와 equals를 재정의를 해서 동등 객체가 될 조건을 정의를 해야 됩니다. 코드를 볼게요. exam 공칠에서 student 점 java가 있는데요. 이 클래스가 키로 사용할 객체가 될 겁니다. 열어보면 student 클래스는 이와 같이 두 개의 필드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sNumber는 학생의 번호고요. name은 학생의 이름입니다. 생성자에서 학생의 번호와 이름을 외부에서 받아서 필드의 초기값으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equals와 hashCode를 재정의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hashCode를 보게 되면 학생의 번호와 이름이 갖고 있는 hashCode를 얻어내고 이 둘을 더하기를 해서 student의 새로운 hashCode 값으로 리턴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student가 sNumber와 name이 같다 그러면 동일한 hashCode가 리턴이 되겠죠. 그래서 비록 다른 student 객체라고 하더라도 sNumber와 name만 같다면 같은 hashCode가 리턴되기 때문에 동등 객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equals 메소드를 재정의를 해주는데요. 두 객체가 hashCode가 같을 경우에 equals 메소드를 통해서 동등 객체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는데요. 외부에서 받은 객체와 현재 이 student 객체를 비교를 해서 true와 false를 리턴하도록 정의를 하면 되겠죠. 외부에서 받은 이 객체가 먼저 student 타입인지를 조사를 하고요. Student 타입이라면 student로 강제 타입 변환을 하고 현재 sNumber와 들어온 객체의 sNumber를 비교를 하고 이름도 비교를 해서 둘 다 true가 나오게 되면은 true를 리턴하고 하나라도 false가 되면 false를 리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tudent가 아닌 다른 타입의 객체가 들어오면 무조건 false를 리턴하도록 되어 있죠. 이와 같이 키로 사용할 student 클래스를 정의를 하고 이제 사용은 HashMap example 점 자바에서 할 겁니다. 메인 메소드에서 map 인터페이스의 변수를 선언하고 여기에 HashMap 객체를 생성을 해서 대입을 하고 있습니다. 키 타입으로 student를 사용하고 있죠. 우리가 여기서 선언한 student가 키 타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값 타입은 integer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뒤에 동일하게 student와 integer라고 하는 타입이 왔어요. 물론 생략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엔트리를 저장하기 위해서 put 메소드를 사용을 했는데요. 자, 새로운 student 객체를 생성을 해서 키로 제공했고 값으로 구십오를 제공을 했죠. 자, student의 sNumber는 일, name은 홍길동을 주었습니다. 또 다른 엔트리를 저장하기 위해서 다시 put 메소드를 호출을 하는데요. 역시 키로 제공할 student 객체를 생성을 하고 값으로 구십오를 줬어요. 이 두 코드를 비교를 해보면 키로 사용되는 student 객체는 분명히 다르죠. 왜냐하면 new 연산자로 생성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객체는 서로 다른 객체입니다. 하지만 sNumber와 name이 동일하죠. 객체는 다르지만 내부의 데이터가 동일하기 때문에 자, student 클래스에서 sNumber와 name이 동일할 경우에는 동일한 hash code가 리턴이 되기 때문에 equals 메소드를 가지고 동등 객체를 다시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근데 sNumber와 name이 똑같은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true가 리턴이 되겠죠. 그러면 HashMap은 동등 키로 판단을 하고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이 엔트리에서 값만 다른 값으로 대체해서 저장을 하고 끝납니다. 자, 여기에서는 값도 똑같은데 만약에 이 값을 자, 서로 다르게 주게 되면은 최종 저장되는 엔트리의 값은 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키가 동등객체이기 때문에 새로운 키로 엔트리가 만들어지지 않고요. 기존의 엔트리에서 값만 대체해서 끝나는 거죠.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총 엔트리 수는 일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Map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두 번째 인터페이스인 hash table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Hash table은 HashMap과 동일한 내부 구조를 갖고 있어요. 사용 방법도 동일합니다. 차이점은 이 hash table의 method는 전부 동기화된 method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Synchronize된 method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thread에서 synchronized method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동기화된 method는 multi thread 환경에서 하나의 thread만 method를 실행할 수 있고 method가 끝나야 다른 thread가 동기화된 method를 실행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hash table에 있는 method는 한 번에 하나의 thread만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thread 두 개가 동시에 hash table에 접근을 해서 엔트리를 추가하거나 또는 엔트리를 제거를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만약에 thread 일이 엔트리를 생성하거나 엔트리를 제거하고 있을 때 thread 이는 hash table에 엔트리를 삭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Thread 일이 hash table에 엔트리를 생성하거나 또는 삭제가 끝나야 thread 이가 비로소 엔트리를 생성하거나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ash table은 multi thread 환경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Hash table은 HashMap과 동일하게 키로 사용할 객체를 hash code와 equals method로 비교를 해서 동등 객체를 판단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작성한 클래스를 키로 사용할 경우에는 hash code와 equals method를 재정의해서 동등 객체가 될 조건을 정해야 됩니다. Hash table을 생성을 할 때는 HashMap과 마찬가지로 키 타입과 값 타입을 지정해야 하는데요. 자, 코드를 보시면 Map 인터페이스 타입의 변수를 선언할 때 키 타입과 값 타입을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hash table 객체를 생성을 해서 대입을 하는데요. 변수를 선언할 때 준 타입과 동일한 타입을 여기에 기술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키로 string 타입을, 값으로 integer 타입을 갖는 Map 인터페이스 변수를 선언하고 여기에 hash table 객체를 생성을 해서 대입을 할 경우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string과 integer로 지정을 해야 됩니다. 변수를 선언할 때와 hash table 객체를 만들 때 사용한 타입이 동일할 경우에는 이와 같이 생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제를 보겠습니다. 섹션 공일에 example 공팔 패키지에 hash table example 점 java가 있는데요. 열어보면은 메인 method에 이와 같이 map 인터페이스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고 여기에 hash table 객체를 만들어서 대입을 했습니다. 키 타입으로 string, 값 타입으로 string으로 주었네요. 자, 여기에는 put method로 entry를 생성을 하는데요. 키로 이와 같이 주고 값으로 이와 같이 줬습니다. 값 타입이 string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문자열로 제공을 한 거죠. 십사 라인은 키보드로부터 입력을 받기 위해서 스캐너라고 하는 객체를 생성을 했는데요. 스캐너 변수를 선언하고 여기에 스캐너 객체를 만들어서 대입을 했죠. 시스템 점 in이 매개값으로 제공이 되면 키보드로부터 입력된 내용을 읽는 스캐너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while문을 보게 되면은 조건식에 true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무한히 반복하게 되겠죠. 한번 반복할 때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출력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디를 입력받기 위해서 아이디를 출력을 합니다. 자, 스캐너에 nextLine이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을 받습니다. 그리고 입력받은 값은 id 변수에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비밀번호를 입력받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출력을 하고요. 또 스캐너에 nextLine을 호출을 해서 사용자가 입력된 내용을 받아서 패스워드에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예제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검사하는 예제인데요. 미리 이와 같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엔트리로 저장을 해 놓았다가 사용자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면 여기에서 검사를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if문에 조건식으로 map 컬렉션에 저장되어 있는 엔트리 중에서 키로 이 아이디가 있는지를 조사를 합니다. 만약에 엔트리 중에서 이 아이디와 동일한 아이디를 갖고 있다면 true가 나오겠죠. 전체 엔트리 중에서 이 아이디에 해당되는 키가 없다면 false가 될 겁니다. 사용자가 이 아이디에 요 네 개 중에 하나를 입력을 했다면 이 코드는 true가 나올 겁니다. Map 컬렉션 안에 아이디가 존재를 한다면 자, 이와 같이 블록을 실행을 하는데 그 다음으로 Map 컬렉션 안에 있는 id 키에 해당이 되는 값을 얻어냅니다. 그래서 이 값이 사용자가 입력한 패스워드와 동일한지를 검사를 해요. 만약에 사용자가 입력한 값과 동일하다면 이와 같이 로그인이 되었습니다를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해서 while문을 빠져나가는 거죠. 만약에 입력된 패스워드가 다르다면 이와 같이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Map 컬렉션 안에 아이디에 해당되는 키가 없다 그러면 이와 같이 출력을 하고 다시 while문 처음으로 돌아가서 사용자로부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받고 동일하게 검사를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while문은 아이디도 있고 패스워드도 정확하게 맞다 그러면 브레이크가 되어서 빠져나가도록 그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아이디를 먼저 입력을 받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입력된 내용을 받기 위해서 next line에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summer라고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죠. 예, summer라고 입력을 하면 자, 비밀번호를 묻죠. 다시. 그래서 비밀번호를 일이삼이라고 줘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종료가 됩니다. 브레이크에서 while문을 빠져나왔으니까요. 자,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디로 summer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비밀번호를 다르게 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입력하면 이와 같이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고 다시 아이디를 입력을 받도록 여기에서 다시 while문으로 가서 이 부분을 다시 실행을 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존재하지 않는 키로 아이디를 줘 보겠습니다. 자, 비밀번호까지 입력을 받는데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아이디에 해당되는 키가 Map 컬렉션 안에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입력하신 아이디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부분이 false가 되어서 이것을 실행을 하고 나서 다시 while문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아이디를 묻고 있는데 이제 제대로 넣어 보겠습니다. 폴이라고 넣고 비밀번호는 일이삼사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엔터를 누르면 비로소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출력이 되죠. 그리고 프로그램은 끝나게 됩니다.
키워드로 끝내는 핵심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컬렉션 프레임워크, 널리 알려진 자료 구조를 사용하여. 널리 알려진 자료 구조란 리스트, set, map을 이야기를 합니다. 객체를 효율적으로 추가, 삭제, 검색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와 구현 클래스를 java 점 util 패키지에서 제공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요 위에 import java 점 util 점 asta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인터페이스와 구현 클래스를 묶어서 컬렉션 프레임워크라고 합니다. 리스트 컬렉션은 배열과 비슷하게 객체를 인덱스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저장되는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차이점은, 자, 이때 차이점은 배열과의 차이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배열은 생성할 때 이미 길이가 고정이 되잖아요. 즉 저장할 수 있는 개수가 고정이 되는데, 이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장 용량이 자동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객체가 저장 시에 자동으로 인덱스가 부여되고요. 이 리스트 컬렉션에는 객체를 추가, 삭제, 검색을 쉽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method가 제공이 됩니다. Set 컬렉션. Set 컬렉션은 저장 순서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Set 컬렉션은 인덱스로 객체를 관리하지 않기 때문에 저장 순서가 없습니다. 동일한 객체이거나 동등 객체를 두 개 이상 중복해서 저장을 할 수가 없고요. 하나의 null만 저장할 수 있습니다. Map 컬렉션. Map 컬렉션은 키와 값으로 구성된 엔트리 객체를 저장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여기서 키와 값은 모두 객체다라고 되어 있는데 객체의 번지를 저장을 한다는 겁니다. 키는 동일한 객체이거나 동등 객체일 경우에 중복 저장을 할 수가 없고요. 값은 중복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